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볼펜 녹음기 새로 나온 건데요. 버디 브이 십이 에이치라는 볼펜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버디 브이 십이 에이치, 브이 십이 에이치는 이 기존의 볼펜 녹음기는 이 이어폰에, 이어폰에 작동 버튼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브이 십이 에이치는 이렇게 옆구리를 두 동강으로 절단을 하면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편해요. 본체에 버튼이 있기 때문에 작동하기 편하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재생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이어폰으로 듣기도 좋아요. 이렇게 바로, 예, 연결해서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어, 작동 버튼을 작동할 수가 있어요. 빨리 감기, 되감기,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가능해요. 자, 그리고 작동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내장 메모리 팔 기가입니다. 팔 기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어, 작동 방법은 버튼, 위에 버튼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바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안쪽에서 파란불, 빨간불이 번갈아 가면서 깜빡여요. 이렇게 보면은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어떻게 보면 보여요. 아무래도, 어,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 녹음을 하는지 안 하는지, 어, 뭐 몰라야겠죠. 좀 비노출, 비노출식으로 해야 되겠죠. 강의 녹음이나 무슨 누구와 계약을 하던가 뭐 대화를 할 때 평소에, 어, 의심, 어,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하고 대화를 할 때 이런 볼펜 녹음기 많이 사용하죠. 그리고, 어, 업무용으로 하던가 회의 녹음, 어, 세미나 녹음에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렇게 앞을 돌리면 볼펜이 이제 자, 이 직접 이제 필기를 하면서, 어, 사용도 가능해요. 필기도 아주 간단하게 잘 됩니다. 이렇게. 예, 잘 되죠. 이렇게. 예, 필기를 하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세미나, 회의, 어, 그런 녹음, 내가 세미나 갔다 오고 회의를 했는데 무슨 내용으로 회의를 했는지 모르고 무슨 세미나가 무슨 주제였는지 막 기억이 안 나. 나이 먹으면 뭐 가물가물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볼펜 녹음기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해요. 어, 비즈니스 녹음기라고 하잖아요. 비즈니스 녹음기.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작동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녹음을 끝내려면 올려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리고 꺼지면서 빨간불과 파란불이 번갈아 가면서 깜빡이면서 꺼져요. 작동 방법은 간단하죠. 누르면 이렇게 빨간불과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리고 꺼지면서 녹음을 바로 시작해요. 누르면, 누르는 순간. 그리고 이제 녹음이 끝나면 이 상태로 이제 녹음을 하시고, 녹음이 끝나면 그냥 이거만 눌러주세요. 이게 튀어나온 거는 녹음이 끝나서 저장이 되는 거고, 누르면 이제 녹음이 되는 거예요.
작동 방법은 간단하죠? 누르면 녹음이 바로 시작되고, 다시 누르면 녹음이 꺼지고 자동으로 저장되면서 꺼집니다. 그리고 연속으로 열두 시간, 완충해서 열두 시간 녹음이 되고요. 어, 배터리가 이제 없으면 자동으로 자기가 스스로 인식을 해서 배터리 없구나, 자동으로 그동안 녹음한 건 저장하면서 스스로 꺼집니다. 그래서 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녹음이 안 될 걱정은 없어요. 예. 그리고 제품 자체가 이제 충전하면서 배터리의 잔량을 알 수가 있어요. 빨간, 이게 눌렀을 때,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보면 안쪽에서 빨간불과 파란불이 섞여 가지고 한번 깜빡거리고 이제 녹음을 시작한다. 그러면 잔량이 이십오 퍼센트 밖에 없는 거예요, 배터리가. 그리고 두 번 깜빡거리고 녹음을 시작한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있는 거고, 세 번 깜빡거리고 녹음을 시작한다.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 네 번 깜빡거리고, 어, 녹음을 시작한다. 빨간불과 파란불이 네 번 깜빡거리고 이제 녹음을 시작한다. 그럼 배터리 잔량이 백 퍼센트 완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녹음 도중에 배터리가 부족하면 스스로 녹음기가 인식해서 녹음을 저장한 뒤에, 예, 전원이 꺼진다는 거. 예. 아주 간단하죠, 작동 방법은. 그리고 이제 녹음을 다 했으면 이제 들어봐야겠죠. 들어보시는 거 뭐 이어폰으로 들으시려면 꽂아놓고, 꽂아놓고 버튼을 누르세요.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시고, 아니면 이제 뭐 녹음 파일이 여러 개다, 여러 개면 뭐 이 커서 버튼을 이용해서, 예, 위아래 커서 버튼을 이용해서, 어, 앞에 거 듣고 뒤에 거 듣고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녹음 재생 중에, 어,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재생이 장, 어, 재생이 일시 중지, 그리고 다시 누르면 재생이 다시 되고요. 그리고 녹음 품질은 예, 텍스트 문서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는데, 기본 음질이 백구십이 케이비피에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셔도 녹음 음질은 좋습니다. 예. 그리고 녹음을 해서 지우지 않았다, 지우지 않았다, 지우지 않아도 열두 시간씩 해가지고 총 백팔십 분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백팔십 분이면은, 어, 한 약 한 육 일, 칠 일 정도의 분량이에요. 어, 충전해서 다시 녹음하고 충전해서 다시 녹음하고 해서 백팔십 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저장 매체는 에스디 카드가 아니고 티에프티라는 스토리지 카드예요. 안에 내장이 돼 있어요, 메모리가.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스마트폰에서, 어, 녹음한 내용을 재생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옆구리 절단을 하세요. 이렇게 딱 절단하면 두 동강이 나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동봉된 케이블은, 어, 아주 두꺼워요. 두껍기 때문에, 어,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 호환이 빨라요. 예, 저희가 드리는 전용 케이블입니다. 전용 케이블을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완전히 꽂아주세요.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꽂으신 다음에 저희가 이게 이제 오티지 육 핀 커넥터를 드려요. 오티지 육 핀 커넥터를 연결을 하세요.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에 스마트폰, 이거 스마트폰입니다. 삼성 폴더블 폰이에요. 그냥 일반 스마트폰도 됩니다. 어, 충전 단자에 꽂아주세요. 꽂아주신 다음에 잠시, 음, 헛기침 몇 번 하세요. 어, 어, 어. 그러면 한 십 초, 이십 초 지나가겠죠? 그 십 초, 이십 초 정도, 어, 지켜보다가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노란색 파일, 내 파일을 찾으세요. 누구나 있습니다. 기본, 기본 폴더예요. 스마트폰에. 자, 이렇게 보면 내 파일이라고 있죠. 여기 내 파일. 예, 요 노란색 파일, 내 파일, 내 파일을 터치합니다. 내 파일을 터치하면 화면이 바뀌었죠. 화면이 바뀐 뒤에 보면 유에스비 저장 공간 일이라고 있어요. 유에스비 저장 공간 일. 예, 요게 이제 연결이 돼서 요게 뜬 거예요. 여기 연결이 안 되면 이거 안 뜹니다. 그러면 유에스비 저장 공간 일을 터치하세요. 터치하면 화면이 또 바뀌었죠. 바뀐 다음에 레코드라고 있을 겁니다. 레코드, 알이씨오알디, 레코드, 녹음입니다. 요 레코드를 터치하세요. 터치하면, 자, 화면이 바뀌어서, 자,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 바뀐 상태에서, 어, 아까 제가 이제 테스트했던, 이제, 어, 뭐, 이 설명드리면서, 어, 하던 녹음이 있어요. 녹음. 요, 요 녹음이 된 거예요. 녹음 파일 두 개 있는 거예요. 여러 개 돼 있으면 쭉 밑으로 여러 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요거 아무거나 터치하세요.
이렇게 보면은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 녹음 내용 들리죠?
이렇게 보이면 어떻게 보면 보여요. 아무래도 어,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 녹음을 하는지 안 하는지 어, 시작해요.
어때요? 예, 나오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볼까요?
누르면 녹음하는 순간
자, 두 번째 거 녹음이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녹음한 파일을 지워야겠다. 자, 녹음 내용 듣는 건 이렇게 들으시면 되고, 지워야겠다. 그러면 길게 누르세요.
시작해요.
아이고.
누르면.
길게 누르세요. 길게. 길게 누르면 갈매기 모양이 나와요. 꾹 눌러주면 갈매기가 나오면, 신형은 밑에 삭제 버튼이 나타나는데 구형은 위에 삭제 버튼이 나타날 거예요. 그럼 여기 삭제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삭제.
그러면 하나가 삭제됐어요. 어, 또 하나 삭제하려면 꾹 눌러 가지고 갈매기가 나오면 삭제 버튼 눌러주면 삭제되는데, 여기서 어, 이 파일이 중요하다, 메일로 다른 사람한테 보내고 싶다, 카카오톡으로 다른 사람한테 들려주고 싶다 그러면 공유라고 있죠. 공유. 요 공유 버튼을 눌러보세요. 공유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톡으로 타인에게 전송할 수도 있어요. 이 녹음 파일을 카카오톡이나 메시지 뭐 이렇게 어, 드라이브에 저장도 가능하고 내 메일로 메일함으로 전송을 해놓고 보관도 가능해요. 메일로 전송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충전은, 충전은 가급적이면 연결해 주신 다음에 컴퓨터 데스크탑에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녹음기가 작기 때문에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안 돼요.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 과충전될 확률이 많아서 오래 사용하지 못해요. 가급적이면 컴퓨터에 꽂아 놓으신 다음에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그냥 넉넉히 꽂아 놓으시면 완충이 됩니다. 컴퓨터 데스크탑 유에스비 단자에다가 꽂아 놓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이, 이 볼펜 녹음기, 녹음기들이 대부분 overwrite 기능이 없어요. Overwrite 기능이라는 거는 메모리가 꽉 차면 앞부분부터 지워지면서 더 씌우게 되면서 계속 녹음이 되잖아요. Overwrite 기능이 되는 건 액션 카메라, 뭐 블랙박스 이런 게 이제 overwrite 기능이 있는데, 녹음기는 overwrite 기능이 있으면 중요한 녹음 파일이 더 씌우게 돼서 삭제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overwrite 기능이 없기 때문에 예, 메모리가 꽉 차면 더 이상 녹음이 안 됩니다. 예, 녹음한 파일을 다른 곳에 저장하던가 파일을 저장해 놓은 뒤에 이제 다 삭제하고 깨끗하게 해서 다 백업 해 놓은 다음에 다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런 거는 고장이 아니다. 이런 건 고장이 아니다. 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이어폰을 했, 연결했는데도 재생이 되지 않는다. 예, 이어폰이 연결했는데 재생이 안 될 수는 없어요. 녹음 파일이 있으면 재생이 무조건 됩니다. 예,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꽂아 주신 다음에, 어, 일단 녹음이 되면 버튼을 이것저것 만진다고 해서 녹음기에, 어, 녹음 파일이 지워지진 않아요. 근데 재생 버튼도 눌러 보시고 위에 커서 버튼, 아래 커서 버튼도 한 번씩 눌러 보시고 계속 연토, 연, 연속으로 누르지 말고 눌러서 잠시 기다려보고 눌러서 잠시 기다려보고 그러면 반드시, 네, 재생이 됩니다. 어, 컴퓨터에 연결했는데 재생하려고 하는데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연결이 안 돼요. 파일이 안 나와.
야, 그러면 어, 유에스비 단자를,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를 앞쪽에다 꽂아서 연결이 안 될 경우에 앞쪽에 꽂아서 한 십 초든 이십, 이십 초, 길게는 삼십 초를 기다려보면 연결은 반드시 됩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가 연결이 돼서 호환이 되는데, 근데 도저히 연결이 되지 않고 연결음도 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컴퓨터 뒤쪽, 컴퓨터 본체 뒤쪽에 보면 유에스비 단자 여러 개 꽂는 데가 있어요. 그쪽에 꽂아서, 어, 잠시 기다려 보면 반드시 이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예. 어, 앞쪽에 유에스비 단자는 자주 이거를 이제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니까 아무래도 연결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컴퓨터에서 재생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컴퓨터에서 재생하는 방법. 컴퓨터에서 재생하고, 어, 날짜 변경까지 해야 되겠죠. 날짜 변경. 예, 날짜 변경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컴퓨터에서 날짜 변경과 재생하는 방법, 컴퓨터에, 어, 파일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가운데 절단을 하시고요.
저희가 확인을 해보고 이상이
자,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세요. 어, 컴퓨터에 연결할 때는, 컴퓨터에 연결하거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들을 때는 전원을 끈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 전원을 끈 상태에서. 예. 유에스비 단자, 여기 유에스비 단자 여기 앞에다 연결해서 안 되면 뒤쪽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꽂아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컴퓨터에다 연결해 주시면 잠시 기다리면 금방 연결음 들렸죠? 띵띵. 예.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서 내 피씨 아니면 컴퓨터 사양마다 틀려요. 내 피씨 아니면 내 컴퓨터가 있어요. 다 이렇게. 예. 이걸 더블 클릭을 해줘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죠. 바뀐 다음에 보면 에스디카드 F라고 되어 있죠. 에스디카드 F. 이것도 컴퓨터 사양마다 유에스비 드라이브로 찍힐 수도 있어요. 예. 요 로컬 디스크하고 요거는 이제 기본 파일이고, 어, 맨 마지막에 뜬 게 연결한 거예요. 맨 마지막에 뜬 게 화면이 바뀌어서 요걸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화면이 또 바뀌어요. 예, 바뀌면 저 위에서부터 아래 쭉 파일이 있죠. 그럼 우선 날짜 변경하는 방법은, 날짜 변경은 요, 요, 요 지구 그림 있죠. 요 지구 그림. 요 지구 그림을 클릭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지구 그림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 알집이 있어요. 이 세트 타임이라고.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서 요렇게 이제, 어, 알집 압축을 풀어야 돼요. 요거는 X 해주시고, 팝업 창은 X 해주시고 확인. 그리고 압축 풀기를 눌러요.
압축 풀기를 누르고 요게 생기면 확인 그냥 눌러줘요. 그럼 압축이 풀려요. 예, 풀리고 요거 이제 닫고 닫고, 이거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고 다 닫아요. 그럼 이제 다시 요청을 나왔죠. 그러면 요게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요거를 지구 반토막짜리 요거 set digit record time 요걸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새 창이 조그맣게 열리죠. 그럼 요거 세트 타임을 확인만 이렇게 딱 눌러줘요. 세트 타임. 그리고 확인. 그리고 닫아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이제부터 시간이 맞춰졌어요. 이거 시간 설정은 딱 한 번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녹음 파일을 들어야겠다. 녹음 파일을 들어야겠다. 그럼 이 레코드라고 있죠. 세 번째 레코드 요거. 레코드. 요 레코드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더블 클릭. 그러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조금 전에 제가 녹음을 몇 번 했죠. 몇 개. 예, 녹음한 몇 개의 파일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듣고 싶은 거를, 듣고 싶은 거를 더블 클릭을 하세요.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제 좀 기다리면 이렇게 화면이 또 나오면서, 자, 요거는 X를 해버리시고 요거는 팝업 창을 X 해버려요.
녹음을 하고 있고요. 재생을 하고 있어요. 녹음 재생 파일. 녹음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녹음기 되게 좋아.
자, 녹음한 내용이 들리죠?
엄청 좋아.
깔끔하죠?
녹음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녹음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예. 그 두 번째 파일 한번 들어볼게요. 두 번째 파일을 더블 클릭한다. 두 번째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또 나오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녹음.
예, 요거 팝업 창은 그냥 이렇게 X 해버리세요.
녹음 파일 재생하는 방법하고 좀 배워보려고 세 번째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어, 다시 들어봐야겠다, 다시 들어봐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화살표로 갖다 대보세요.
세 번 배워보려고 배워보려고 세 방법하고 좀 배워보려고 방법하고 좀 배워보려고 세 번째 녹음을 하고 있으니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앞으로 빨리 듣고 싶다 그러면 이 화살표를 앞쪽으로 쭉 하고, 뒤 걸 다시 들어야겠다 그러면 뒤에다 화살표 놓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녹음 파일 재생하는 방법하고 좀 배워보려고 세 번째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녹음 파일이 중요하다. 두 번째 파일이 녹음 파일이 중요한 파일이다. 그러면 두 번째 파일을 마우스 왼쪽, 왼쪽 마우스, 이 마우스를 좀 보여줘야겠네. 마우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왼쪽이고 이게 이쪽이 오른쪽이잖아요. 마우스가 두 개잖아요. 자, 왼쪽, 오른쪽. 자, 왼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를 한번 클릭을 딱 해요. 어, 저장할 파일을 클릭을 한번 하면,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하면 이렇게 선이 가죠. 그 상태에서 다시 왼쪽 마우스를 꾹 눌러요. 누른 다음에 바탕화면에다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누른 상태에서 끌고 나가요. 이렇게 나가서 바탕화면에서 손을 딱 놔요. 놓으면 이게 여기서 저장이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저장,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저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
더블 클릭을 하면 재생이 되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녹음, 녹음 파일 재생하는 방법하고 좀 배워보려고 세 번째
예. 팝업 창은 항상 그냥 X 해버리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 돼요. 이거 꾹 눌러가지고 세 번째 파일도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꾹 눌러가지고 그냥 바탕화면에 갖다 놓고 놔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되잖아요. 그죠? 어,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러면 그냥 지워버려요. 이렇게. 아, 필요 없다. 지우는 건 좀 이제 다시 저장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더블 클릭을 했어요. 근데 더블 클릭을 했는데 재생이 안 되고 연결할 수 없는 파일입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문구가 떠가지고 재생이 안 돼. 그러면 마우스를 왼쪽에, 왼쪽 거를 한번 클릭을 해준 다음에, 왼쪽 한번 클릭해 준 다음에 오른쪽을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새 창이 열려요. 새 창이 열리죠? 그럼 새 창이 열린 상태에서 마우스를 누르지 말고 쭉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서 쭉 내려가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연결 프로그램 이거. 연결 프로그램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오른쪽에 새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자, 여기서 쭉 마우스를 내려가서 연결 프로그램에 마우스가 그냥 가기만 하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떠요. 뜨면 마우스 누르지 말고 옆으로 쭉 가세요, 마우스를. 그 다음에 이, 이 알송도 있고, 알송도 있고, 글로브도 있고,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도 있고, 팟플레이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생 플레이어. 여기서 하나를 선택을 해요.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하면 잠시 기다리면 또 재생이 되는 거예요.
녹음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재생을 하고 있어요.
예.
녹음 재생 파일 녹음이 잘 된
무슨 뜻인지 알겠죠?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왼쪽 마우스 한번 딱 클릭을 한 다음에 클릭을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한번 클릭을 하면 새 창이 열려서 밑으로 마우스 누르지 말고 연결 프로그램에 마우스 갖다 대면 오른쪽에 예, 새 창이 또 열려요. 그러면 이거 알송을 한번 해볼까요? 맨 위에 알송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좀 기다려 보세요. 더블 클릭하면.
녹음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알송으로 요거 팝업창 같은 거 뜨면 그냥 X 해버리고
재생을 하고 있어요. 녹음 재생 파일 녹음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되게 좋아. 엄청 좋아. 녹음 잘 되고 있는지 확인 중이에요.
녹음되죠? 녹음된 거 이제 재생되죠? 자, 그리고 이 옆에 재생 플레이어가 아무것도 안 뜬다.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연결 프로그램에 갖다 대고 했는데 이 옆에 아무것도 안 뜬다. 반드시 뜨게 돼 있는데 어, 요 네 개 중에서 하나가 어, 미디어 아니 그 재생 플레이어인데 플레이가 안 된다. 그러면 다음 팝, 이 팟플레이어라는 걸 한번 다운 받아 보세요. 팟플레이어 네이버나 다음에서 무료로 다운 받을 수 있어요. 팟플레이어를 다운 받아 가지고 어, 압축을 풀면 바로 재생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삭제해야겠다. 삭제는 삭제할 파일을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자, 첫 번째 거 저장했으니까 삭제해야겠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아니, 왼쪽 마우스 한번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새 창 열리죠. 그러면 여기 쭉 내려가면 여기 삭제가 있어요. 네, 여기 있죠, 여기 요거. 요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삭제돼요. 네. 여기서 그냥 바로 왼쪽 마우스 클릭해도 돼요. 오른쪽 마우스 참. 바로 삭제할 파일에다가 마우스 놓고 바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새 창 열리면 삭제 버튼 있잖아요. 삭제. 예. 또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러면 또 이렇게 삭제. 예. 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쭉 내려가면 삭제. 이러면 이제 다 삭제된 거예요. 예. 삭제돼 가지고 이제 레코드에 들어가도 녹음 파일이 없어요. 자, 날짜 설정하는 거, 저장하는 거, 그런 거 다 배워봤어요. 그 다음에 요 안드로이드하고 안드로이드 클릭하면 데이터가 나와요. 이렇게 쭉. 예. 요거는 이제 음성 감지 설정하고 막 그러는 건데 좀 복잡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예, 열두 시간 되니까 어차피, 예, 그냥 기본으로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날짜 설정하는 방법과, 음, 저장하는 방법, 그 다음, 어, 삭제하는 방법, 그 다음 플레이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